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내 속을 보존하며 내 입술 위에 함께 있어 아름답게 하는 것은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듣고 지식을 마음에 둘 때입니다. 지혜자는 여호와만을 의뢰하도록 이것을 오늘 특별히 알게 하셨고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나를 위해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고 나를 보낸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셨음을 말합니다. 약한 자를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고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않을 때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노략한 자의 생명을 빼앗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노를 품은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내 영혼을 올무에 걸려들까 염려됨을 말합니다. 또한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고 보증서지 말 것을 말하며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내 누운 자리마저 빼앗길 것을 말합니다. 또한 선조들이 옛날에 세운 지계석을 옮기지 말 것을 말하며 왕 앞에 설 자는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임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신원하신다는 말은 소송을 위해 싸우신다는 말로 아무도 변호해 줄 사람이 없는 약한 자들을 위해 여호와께서 변호인이 되셔서 사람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는 말입니다. 또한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말은 땅은 여호와의 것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한 가족의 삶을 위해 필수적인 사유지, 경계를 빼앗지 말 것과 과부와 고아들, 가난한 자의 소유권을 침해하지 말고 보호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듣길 원하시는 하나님, 지혜와 지식을 입술과 마음속에 보존하도록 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도록 알게 하신 하나님, 분노하는 자와 함께하지 말 것과 약한 자를 압제하지 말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이 왕 앞에 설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혜자는 지식을 들음으로 끝내지 말고 지식과 가르침을 마음에 보존할 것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 즐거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나를 위해 기록하셨음을 말하면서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는 삶이란 약한 자를 압제하지 말고 노략하지 말고 분노한 자와 동행하지 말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는 약한 자들과 함께 싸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왕 앞에 인정받아 설 수 있는 자가 경험이 풍부하고 학식을 두루 갖춘 능숙한 사람, 노련한 사람임을 말합니다. 눈과 귀를 열어 특별히 나에게 들려주시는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읽고 듣길 원합니다.
또한 지혜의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이웃들을 돌보며 사랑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근실한 사람, 헛된 탐욕을 품지 않고 성실한 사람만이 많은 사람들 앞에 설 수 있음을 알았으니 겸손함과 성실함으로 오늘 하루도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